관사는 무엇일까요? 관사는 단어를 특정 짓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책이라는 그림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면 한국어는 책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영어는 a book, the book, my book, books 이렇게 다 나누어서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나누는 것일까요? 오늘은 영어는 상황마다 사용하는 관사가 다르기 때문에 그 사용 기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관사 a는요, 뭐뭐라는 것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I have a book. 나는 책이라는 것이 있다. 하나의 책이 있다는 뜻이 아니고 책이라고 하는 하나의 개념을 설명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부정관사 a는 실체나 개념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구체적인 책이라고까지는 얘기할 필요가 없을 때 사용을 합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나 강원도 가고 싶어. I want to go to 강원도. 그랬더니 나 차 있어. 이번 주말 어때? I have car. How about this weekend? 이때 car 앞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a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이 여자가 말하는 내가 차가 있다라는 것은 이동수단으로서의 자동차만 얘기하면 되는 거고요. 어떤 차가 있는지는 설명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a는 이때 차라는 개념이 있다는 거고요. 어떤 차인지는 얘기할 필요가 없죠. 다른 예문을 보겠습니다. 너 보통 어디서 운동해? 영어로 하면 Where do you usually exercise? 그랬더니 나는 헬스장에서 운동해. 운동기구들이 많거든. I prefer to exercise at gym. There are many kinds of equipment. Gym이라고 할 때 a가 필요한데요. 이때는 헬스장이라는 장소 개념만 필요한 것이지 어느 동네, 어떤 헬스장인지 구체적인 정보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남자가 나 요즘 너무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얘기하죠. 영어로 하면 I've been really stressed out lately. 그랬더니 여자가 내가 좋은 해결책 줄게. 앱을 사용해보는 건 어때?
I'd like to propose solution to your problem. How about using app? 이때 solution과 app은 단어이기 때문에 그 단어 앞에 관사가 필요한데요. 이때는 a, an 이렇게 부정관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문제 해결 방법, solution이라는 그 개념을 제시하고 싶은 것이지 어떤 솔루션을 구체적으로 얘기하는지 아직 얘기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앱이라는 것도 앱이라는 개념이 중요한 것이지 어떤 앱이라는 구체적인 앱을 얘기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정관사 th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the는요, 특정 상황에서의 그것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I have the book 이렇게 얘기하면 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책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개념스러운 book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그 특정한 책을 얘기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구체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으려면 구체적인 또 상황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 상황적으로 봤을 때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일상적으로 늘 하고 있던 것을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전후 상황적으로 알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앞에서 그 얘기를 이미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랬을 때, 아, 그 책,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상식적인 것. 상식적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통령을 영어로 뭐라고 하죠? The President라고 합니다. 이때 president는요, 그냥 쓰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적으로 한국 대통령이 라고 하면은 다 한 인물을 떠올리죠. 그래서 구체적인 그 상황이 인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the president라고 쓰고요. 지구라고 하게 되면은 the earth라고 쓰거든요. 이 the earth를 쓰는 이유는 전 지구인들이 지구를 딱 떠올렸을 때 하나밖에 떠오르지가 않죠. 그래서 구체적인 상황이 인식이 되기 때문에 the earth를 쓰실 수가 있는 거죠. 공통적으로 봤을 때 이 모든 상황은 상대방이 금방 인식할 수 있는 특정한 것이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관사 the는요, a와는 다르게 구체적인 대상을 정확하게 지칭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요즘 재밌는 거 없을까? 영어로 하면 Any interesting things these days?
여자가 나 그 영화 봤어. 정말 좋았어. Oh, I watched movie. It was really good. 이때 movie, 영화 앞에 관사가 필요하죠. 이때 the가 올 수 있는 이유는요. 이때 말하는 movie는 이전에 우리가 말을 했던 그 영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대상으로서 의미를 전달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랬을 때 남자는 아, 우리가 그때 얘기했던 그 영화를 이야기하는구나 라고 바로 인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a를 쓸 수도 있죠. A를 쓰게 되면요. 우리가 얘기를 했던 그 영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하나의 movie, 그러니까 그냥 영화라고 하는 그 개념이 도드라지기 때문에 영화를 하나 추천하는 느낌처럼 들릴 수가 있습니다. 다른 예문을 보겠습니다. 남자가 소금 좀 줄래? 라고 얘기합니다. Pass me salt. 이때 salt 앞에도 관사가 필요한데요. 이때 the가 필요합니다. 이때 the가 올 수 있는 이유는 salt라고 하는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인식하고 있는, 서로가 보고 있는 그 소금, 이 구체적인 대상이 되기 때문에 the가 올 수 있는 거죠. 그랬더니 여자가 Okay, here it is. 이렇게 바로 즉시 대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소금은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의 소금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때의 salt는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현장에서 바로 인식하고 있는 그 소금이 되는 겁니다. 다른 예문을 보겠습니다. 남자가 책을 좀 정리해야겠어 라고 얘기합니다. Books need to be organized. 이때 books도요. 관사가 필요하죠. 이때 관사는 앞에 the가 올 수가 있는데요. 이때 the가 올 수 있는 상황은 구체적인 상황이 되어야 되는데 이때 상황은 어떤 상황일까요? 이때 남자와 여자가 말하고 있는 이 집 안에서의 책을 얘기하겠죠. 그 상황이 좀 구체적으로 떠올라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the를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내일 정리하자라고 미룹니다. Let's do it tomorrow. 바로 이 여자가 즉각적으로 반응을 할 수가 있는 것이 이 바로 the를 썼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지금 아, 우리 집에 있는 책이구나, 아니면 특정 장소에 있는 책이구나 라고 하는 이 구체적인 상황이 탁 떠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a와 the는 뉘앙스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I have a book, I have the book. 이렇게 되면 이 book이라고 하는 책의 대상이 다른 대상이 되어버리는 거죠. A book은 실체를 강조한다, 개념을 강조한다. the는 구체적인 그 대상을 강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뉘앙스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뉘앙스를 봤을 때 어떤 관사가 좀 더 강한 이미지를 전달하고 싶은 걸까요? 우리가 보통 구체적인 상황이라고 해서 the가 더 강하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실제로는 a book이라고 하는 이 개념의 관사가 훨씬 더 좀 더 임팩트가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구체적이다라는 거는 일상적으로 늘 하고 있는 거가 이제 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개념을 설명하는 느낌이 더 드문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일단 a라고 하는 느낌을 쓰는 순간 실체와 개념을 강조하는 느낌이 the보다 뉘앙스가 오히려 더 강해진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a와 the를 같이 사용해 볼 거니까 집중해 주세요. I have dog named Max. 나는 맥스라는 이름의 개가 있다 라는 뜻인데요. 이 dog라고 하는 명사 앞에 관사를 넣어야 되죠. 관사는 어떤 관사를 써야 될까요? A dog이라는 관사가 필요합니다. 자, 이때는 개념으로서의 강아지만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소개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의도성은 내가 강아지를 갖고 있다라는 그 구체적인 강아지가 아니라 그냥 개라는 동물로서의 개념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만 쓰셔도 되는 거죠. He is friendliest dog in neighborhood. 그는 동네에서 가장 친근한 강아지다 라는 뜻인데요. 이때부터는 이제 그 구체적인 강아지로서의 느낌, 뉘앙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friendliest dog 앞에 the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최상급이죠. 그 중에서도 가장 친근한 강아지다라는 거기 때문에 구체성이 아주 짙어집니다. 그래서 the가 필요하죠. Neighborhood는 동네라는 뜻인데 이때 동네 앞에는 관사 the가 필요합니다. 이때 보통은 동네라는 것이 개념으로서의 동네라고 잘 쓰여지지 않고요. 보통 구체적인 동네의 한 장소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때는 the를 쓰시는 게 좋겠죠.
Every day Max and I go for walk in park. 매일마다 맥스와 나는 산책을 갑니다. 공원에서요. 이렇게 되는데, 자, 이때 walk는 한 걸음, 두 걸음 할 때 그 걸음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관사는 어떤 관사를 쓰시면 좋을까요? 이때는 a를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하나의 구체적인 어떤 산책의 특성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공원에서 산책이라는 것을 해요 라고 하는 개념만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개념을 설명하는 a가 필요합니다. 더 이상 구체적으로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자, park는 공원인데요. 이 park는 특정 장소의 개념이기 때문에 in the park를 쓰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여기도 neighborhood 앞에도 the를 쓰고 park 앞에도 the를 쓰죠. 그래서 특정 장소는 거의 대부분 in the라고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백화점에서라고 하면은 in the department store 이런 식으로 그냥 the를 쓰시면 됩니다. 어느 날 we saw squirrel running up tree. 뭐를 봤냐 하면 다람쥐를 봤어요. 자, 이때 다람쥐 앞에 관사는 a를 쓰시는 것이 좋은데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dog 앞에 a를 썼잖아요. 이런 하나의 동물로서의 개념만 쓰고 싶으면 a를 쓰면 된다고 했으니까요. 우리가 산책하다가 다람쥐라는 동물을 하나 봤다. 이 개념만 쓰셔도 되는 거죠. 그래서 특정 다람쥐가 아니라 그냥 다람쥐라는 동물, a squirrel. 여기 tree도요. 앞에 a를 쓰시는 것이 좋은데 그냥 특정 상황에서의 tree가 아니라 여기서는 그냥 자연에서의 그냥 하나의 산물 이런 식의 그냥 개념으로서만 어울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a tree가 더 자연스럽고요. 자, squirrel was quick and agile 이렇게 되는데 빠르고 민첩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다람쥐를 특정 대상으로 지금 받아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상황이구나 라고 인정을 하시면 이제 the squirrel이 되는 거죠. We also saw a few ducks swimming in ponds. 연못에서 수영하고 있는 몇 마리의 오리도 봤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연못 앞에 in the pond가 어울립니다. 특정 장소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요. Max wagged his tail in excitement, but we kept safe distance.
맥스 그 강아지는 이제 흥분한 나머지 꼬리를 계속 흔들었다라는 뜻이고요. 그렇지만 우리는 safe distance를 지켰다 이렇게 되죠. 이 safe distance는 안전한 거리라는 뜻인데요. 거리라고 하는 것도 특정 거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개념으로서의 거리, 그러니까는 이러한 거리를 지켰다라는 그런 의미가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a를 썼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정관사 the는 언제 쓰냐면 일상적인 상황에서 그냥 쓴다. 구체성 있는 대상을 지칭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고요. a는 개념과 실체, 그러니까 그러한 것이라는 개념만 설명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the보다는 a가 상황적으로 더 강조가 되는 느낌이 있는 것이 일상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더 강조된 느낌이 어느 정도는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또 보겠습니다. I walked into a small bookstore. 나는 작은 서점 안으로 들어갔다 라는 뜻인데요. 이때 관사 bookstore 앞에는 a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특정 bookstore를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고요. 그냥 이런 작은 그 장소로서의 개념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a만 쓰셔도 됩니다. I spotted book I had been searching for. 나는 하나의 책을 발견했는데 그 책은 내가 계속 찾고 있었던 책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때 책 앞에는 어떤 관사가 필요하냐면 the라는 정관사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개념을 설명하나요? 구체성 있는 대상을 설명하나요? 그렇죠. 뒤에서 내가 찾는 책이라는 구체성을 아주 정확하게 찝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명사 뒤에 수식의 의미가 덧붙여지는 상황은요. 대부분 the를 쓰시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그 책은 고전책들과 그런 추리소설들 사이에 꽂혀 있었던 책이다 라는 뜻이고요. I grabbed book and approached counter. 이렇게 되죠. 나는 그 책을 집어들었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 책 앞에는 어떤 관사죠? 당연히 the가 들어가겠죠. 지금 계속 그 책, 내가 찾고 있던 책의 상황이 구체적으로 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approach counter도요. 카운터 우리 아시죠? 그 계산대를 얘기하는데요. 그 계산대로 다가갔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 상황의 구체적인 장소를 개념으로 얘기하는 거라서 이때는 the counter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체적인 상황을 계속 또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곳에서 friendly cashier greeted me with warm smile.
자, 그곳에서 이 아주 친근한 cashier가 나를 맞았다라고 하는 건데요. cashier가 어떤 cashier냐면 friendly, 되게 우호적이고 그리고 좀 친근한 이미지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는 특정 사람을 지칭하고 있기 때문에 the friendly cashier 이렇게 쓰시는 게 좋은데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어떤 것도 쓸 수가 있냐면 이때는 a라고 하는 부정관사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부정관사를 만약에 썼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의미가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the는 그냥 거기에서 일하고 있는 cashier를 얘기하는 거죠. 그냥 구체적으로 계속 그 상황을 계속 전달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때 나타내는 a의 부정관사는 조금 더 개념을 얘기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개념을 설명하다가 보니까 오히려 이 friendly cashier라고 하는 개념이 드러나면 어떻게 들려요? 아, 어떤 한 친절하게 느껴지는 cashier. 좀 더 the보다는 a가 그 개념을 강하게 더 얘기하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때는 둘 다 가능하지만 의미적으로 뉘앙스가 살짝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나는 책을 사서 별 의미 없이 그냥 cashier를 얘기하고 싶으면 the를 쓰시고요. 이 cashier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뉘앙스 임팩트를 주고 싶다. 그러면 a friendly cashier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뉘앙스를 드러내 보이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그리고 warm smile을 보였다라는 건데요. 이 따뜻한 미소를 보였다라는 건데 따뜻한 미소 앞에는 어떤 한 개념으로서의 의미만 전달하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뭐 smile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한 상황은 아니고요. 그냥 이러한 따뜻한 smile이라는 것을 갖고 나를 맞아줬다라는 개념만 쓰시면 되죠. I couldn't wait to dive into a book that had captured everyone's attention. 나는 빨리 뭘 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Couldn't wait라는 표현이 기다릴 수 없었다는 거니까 계속 빨리 뭘 하고 싶었대요. 뭘 하고 싶었다? Dive into. 푹 빠지다 라는 뜻입니다. 어디에? Book에. 그러면 뒤에 어떤 설명이 지금 또 어떻게 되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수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던 그러한 책에 빨리 빠져들고 싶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구체적인 당연히 정확한 대상, the book이 필요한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다시 정관사는 그냥 일상적이고 그냥 구체적인 대상을 쭉 설명할 때 쓰시면 돼요. 그런데 a는 개념이나 실체만 쓰시면 더 괜찮다. 그런 느낌이 들 때는 a를 쓰시면 되는데 포인트는 여기 기억나시죠? the는 일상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일반적인 느낌의 뉘앙스라면 a를 쓰실 때는 오히려 개념이 강조되면서 들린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